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그랬어요. 사망이라는 놈이 죄를 땅 싸요. 왜? 죄를 져야 죄가 장성한 즉 무엇을 낳느니라? 사망을 낳는. 그럼 사망이라는 놈이 죄를 땅 쌌으면 죄가 힘이 있어야 죄를 짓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죄가 무엇을 통해서 죄를 짓게 하느냐? 죄의 권능은 뭐다? 율법이야, 율법. 그런데 놀랍게도 죄의 권능인 율법을 대롱대롱 붙들고 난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겠다라고 오늘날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지금 그렇게 믿고 있어요. 그래서 십계명 찬송가에 보면 십계명의 율법을 기록해놓고 그걸 암송시키고 그것을 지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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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데 그 율법이 뭐냐? 죄와 사망의 법. 왜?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 뭐가 돼요? 죄인이 되죠. 죄의 삯은 뭐다? 사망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은 무슨 법이다? 죄와 사망의 법이다. 그래서 율법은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느냐? 사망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죄를 짓게 해서.